투블로 오늘 말복이기도 하고 해서 여름 노래들로 채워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저랑 친한 한 분에게 전화를 해서 이 여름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이 친구에게도 여름 노래 한 곡 추천받겠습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반가워할 겁니다. 꿈꾸라 청취자분들은 특히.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타블로야. 꿈꾸라.
나 타블로야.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동균입니다.
하동균 씨 자고 있었나요?
잠깐이요.
잠들었었어요?
네.
어떻게 지내세요?
덥게요.
어디 아프세요?
아니요. 더워요.
아, 우리 꿈꾸라 청취자분들이 타종균을 굉장히 그리워하기도 하는데 우리 꿈꾸라 청취자분들에게 오래간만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꿈꾸라 청취자 여러분. 꿈꾸라에서 내친 타종균의 균입니다.
내치다니.
버려졌죠.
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와, 반대로 얘기를.
버려졌어요.
네?
버려짐에 익숙한 현실이잖아요.
김종환 씨가 저희를 버린 거예요.
아니요, 버려지면 이제 익숙해요.
최근에 뭐 버려졌나요? 딴 데서도?
버려질 만큼 사람이 없어요.
아유, 슬프다 슬퍼. 여전히 그냥 다크 러브를 하고 있구나. 동균 씨.
네.
동균 씨도 그 여름 노래 그런 거 들어요? 막 여름이 되면 막 신나는 여름 노래?
네, 듣죠, 듣죠.
진짜요?
네.
그러면 하동균이 추천하는 시원한 여름 노래 하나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라디오헤드의 Karma Police라는 노래를 여름에 자주 듣는데요.
<clears throat> 그 라디오헤드의 Karma Police요.
네. 다른 거 할까요?
그걸 네?
다른 거예요?
아니요. 하동균 씨, 아니 하동균 씨, 네, 아니면 뭐,
아니면 제가 여름 때 가장 되게 기분 좋았던 기억이 있었던 노래가 있는데, 한참 여름이면은 이 노래가 나왔을 때 미쳐있던 노래가 있었는데, 콜드플레이의 Viva la Vida?
네, 뭔데요? Viva la Vida. 그 하동균 씨 기준에, 아니요.
또 다른 사람이 하셨군요.
하동균 씨 기준에서 Viva la Vida는 진짜 신나는 댄스곡이죠.
지금 의외예요.
댄스보다 더 심하죠?
의외예요. 그러니까 의외예요. 저는 솔직히 이 정도로 밝은 노래를 추천해 준다는 게.
네, EDM보다 신나요.
그러니까 동균 씨 감사하고요.
네. 네.
집에 에어컨은 뭐 고장나지 않았죠?
네, 고장나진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곧 또 봐요.
네.
그리고 퉁키에게도 인사 부탁드려요.
잘 모르는 사람이라.
퉁키. 이제 다 알잖아요.
잘 몰라요.
이정 씨, 이정 씨.
<laughs> 아, 그래요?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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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 척을 하려고. 방송에서 다 공개됐는데.
진짜였어요? 아, 그랬어요?
방송 못 봤어?
<laughs> 관심이 없어서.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동균 씨 잘 지내세요.
네.
<laughs> 마지막에 저게 원래 말투예요. 저랑 하는 원래 말투. 자, 하동균 씨가 아는 가장 밝고 신나는 노래, EDM보다 신나다는 콜드플레이의 Viva la Vida.